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한 병원. 이곳에서 오늘도 환자들을 위해 바삐 움직이는 김찬 전문의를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그 발진 난데 좀 봐요. 또 앞에도 봐.
어떡해.
지금 통증하고 가려움증 어떤 게 더 심하세요?
통증이요.
통증이 더 심해.
처음에는 이제 근육통인지만 알고요. 감기 몸살처럼 막 좀 아파서 그냥 동네 병원 다니다가 한 3, 4일 아프고 나서 그게 난 거예요. 그전에는 이제 몰랐죠. 대상포진인지 모르고.
어떡해.
출산의 고통이랑 거의 맞먹는다 볼 수 있어요.
그 정도예요.
너무 막 뼛속까지 아프니까 이러다 죽을 것만 같다.
저기 뭐 운동을 해 갔다 오니까 여기가 빠져나가는 것 정도로 심해가지고 이게 요렇게 요 지금 증상이 나왔지 않습니까? 요렇게 요런 증상이 싹 빨갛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나는데 약간 119 불릴 정도로 그 정도로 심해가지고 뭐 어떻게 정신을 잃을 정도로 심했습니다.
그 정도 잃을 정도로. 오! 너무 아프겠다.
얼마나 아팠을까요?
이렇게 심하게 번지기도 하는군요.
대상포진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분주하게 치료 준비라는 김찬 전문의.
아, 저렇게 입고 방사선을 하시는데 저렇게
그래서 방사선을 많이 쓰시는구나.
아, 그래서 손이 보호 장비를 저렇게 다 하시는데도.
신경뿌리 치료를 하게 되면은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넘어가는 율을 훨씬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약물 치료와 더불어서 이런 신경뿌리 치료를 꼭 같이 해야지 치료도 빠르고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넘어가는 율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한 달 전에서 완치가 되면은 대상포진은 또 재발도 잘 안 하는 대표적인 병이에요. 그러니까 마무리 치료만 잘 받으시면은 뭐 좋아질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30여 년이 넘는 세월을 신경치료에 매진한 김찬 전문의. 환자들을 위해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그는 오늘도 대상포진 치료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 저 박수 한번.